와우, 비 오는 거 보이세요? 와, 비가 엄청 옵니다. <laughs> 아, 여러분 좋은 아침이에요. 빨리 씻어야 될 것 같은데. 나 씻고 올게요. 네, 여러분들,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오늘 몇 일이야? 오늘은 이제 9월 8일 수요일입니다. 이제 락다운이 저희 바람으로는 이제 일주일 정도 남았습니다. 예, 남았길 바라야죠. 이제 오늘 15명 확진자가 나오면서 이제 좀 하락세로 좀 간 것 같아요, 확진자가. 예. 그래서 뭐 제가 이제 락다운 레벨 4이기도 하고 할 것도 없고 해서 사실 영상을 이제 뭘 찍을 수 있을까 이제 고민을 많이 하던 찰나 제가 이제 홈스튜디오를 만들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직 완성 단계는 아니고요. 아직 사실 한참 멀었어요. 이 테이블도 색깔도 사실 마음에 안 들고 이제 할 것들이 많은데 또 어느 정도 그래도 좀 틀은 잡아놨단 말이죠. 그래서 그 틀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스튜디오랑 저 방공개? <laughs> 방공개, 그런 느낌으로 가벼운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한번 구경 시켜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지금 제가 조명을 두 개를 장만했습니다. <laughs> 아, 락다운만 되면 자꾸 뭘 이렇게 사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락다운만 되면은 진짜 너무 사고 싶어. 그래서 지금 빔 프로젝터부터 막 드론부터 해가지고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 근데 돈 없고. <laughs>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 저희 맥북, 제가 여기서 이제 편집을 주로 하거든요. 저희 맥북 이제 주로 편집을 하고, 이제 아이패드는 보통 넷플릭스를 많이 봅니다. 예, 주로 넷플릭스를 보고, 저희 맥북이랑 연결해서 쓰는 그 큰 모니터, 예, 큰 모니터가 있고요. 큰 모니터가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 각도로 찍어야 되니까 이렇게 80D를 여기다가 단렌즈를 꽂아놨습니다. 예, 꽂아놨고, 앞에는 이제 웹캠이 있죠? 이제 보통 이거 라이브를 하는데, 저희 방에서 지금 제가 조명 하나만 켰는데 이제 밤에 영상을 찍으려고 하면은 상당히 너무 어둡고 그래가지고 사실 이 카메라라는 게 좀 그래요. 이제 이런 천장 조명 같은 거 위에서 밑으로 쬐니까 막 그림자 지고 막 그랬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예, 그런 용도로 좀 한번 사봤습니다. 뭐 이게 장비 욕심이라고 하는데 장비병이죠. 아, 그만 좀 사야 돼. 그만 좀 사야 돼.
그래서 이제 조명 두 개를 장만했고요. 네, 카메라 장비도 이제 스툴 같은 거 해가지고 여기 테이블, 그리고 이게 제 개인 방이다 보니까 옷을 놓을 데가 없어갖고 옷이 일단 있는데, 이런 용도는 사실 크게 있어요. 그 소리를 좀 안 울리게 해줘요. 예, 이게 텅 빈 방이면 이제 이게 막 소리가 튕겨서 좀 울린다고 해야 되나? 근데 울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일로 와보시면은 저희 옷이 또 있고요. 여기를 오늘 좀 정리를 다 할 거예요. 여기를 정리를 다 하고, 그리고 여기 바로 화장실이 있어가지고 이게 끝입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 방에서 사실 거의 모든 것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구석에 보면 히터도 있습니다. 히터. 보이시나요? 히터가 있어서 지금 사실 좀 추워가지고 히터를 틀어놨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 약간 공간이에요. 사실 이제 좀 정리할 거 하고, 이제 저희 이거 이 모니터 연결하는 선도 사고, 이제 조금 이제 보완할 게 있단 말이죠. 그것만 하면은 사실 홈 스튜디오를 지금 이제 시작의 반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만들어가는 중이다. <laughs> 나중에는 뭐 여기다가 그 그린 스크린 같은 것도 흘러내리게 하면 되고, 그런 스튜디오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아직은 뭐 락다운이다 보니까 제한된 조건에서 지금 하는 거고, 네, 이런저런 걸 지금 시도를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혼자서 작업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저 방이 하나가 비어서 거기를 이제 거기가 이제 제 이제 침실입니다. 거기서 잠을 자고 해요. 보여줄게요. 네, 여기가 제 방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보시면요, 저기 선반 보이죠? 창가에다가 빔 프로젝터를 놓은 다음에 이 벽에다가 그 빔 프로젝터 해가지고 영화를 지금 시청하려고 지금 계획은 중인데, 지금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돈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침대를 3개를 연결해 놨어요. 이 침대를 3개를 연결해 놔가지고 상당히 넓어요. 이렇게 누울 수도 있어. 누워도 자리가 남습니다. 이렇게 누워도 자리가 남아. 호텔에 가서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붙여놓은 데가 은근 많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활용해 봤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넓죠? 요 근래에 이런 것들을 좀 변화를 줘봤는데 기분이 좋아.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원래 한 방에서 제가 촬영도 하고 이제 뭐 편집도 하고 이제 잤는데 좀 이제 나눠봤어요. 나눠봤고 사실 이제 뭔가 또 여기서 좀 제대로 된 작업을 하고 싶은데 지금 사실 영상 촬영도 잘 못하고 이 자리에서는 그냥 공부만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가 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름대로 공부를 하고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제 스튜디오입니다. 이렇게 뭔가 시작했다는 것만으로도 지금 기분이 사실 좀 좋고, 그리고 좀 침대도 옮기고 그래서 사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침대가 엄청 작았는데 저걸 붙임으로써 쾌적한 환경에서 좀 취침할 수 있는 상황이라서, 예, 잠잘 때도 기분이 좋고, 이 방에 있으면 뭔가 또 뭐 나만의 스튜디오를 얻은 것 같아서 또 기분이 좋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좀 작업을 많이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 촬영 끝나고 옷을 다 정리를 할 계획이에요, 지금. 요즘에 계속 이제 영상 공부하면서 튜토리얼 같은 거, 화각, 영상 구도 이런 거 많이 공부하고 있는데 빨리 나가서 찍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그 8월 28일 날 그 첫 백신을 화이자를 맞았습니다. 아, 진짜 그거 맞고 너무 졸린 거야. 그래서 정말 이틀 동안 잤어요. 이틀 동안. 이틀 동안 자고 너무 졸린 거야. 그래서 사실 2차가 약간 걱정되긴 하는데 지금 최대한 빨리 맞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약간 전 세계까지도 아니고 지금 호주만 해도 지금 with 코로나를 좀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뉴질랜드도 빠른 시일 안에 그를 이제 따라가지 않을까. 항상 따라가거든요. 뉴질랜드는 호주를 항상 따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하루빨리 지금 백신을 맞으려고 계획 중입니다. 빨리 맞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그냥 여러분들한테 가볍게 지금 홈스튜디오 구경시켜드렸고, 이제 이 촬영이 끝나고 나서는 옷 정리를 좀 많이 해서 아까 보셨듯이 그냥 선반에 옷이 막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좀 다 정리함으로써 좀 공간 활용을 해볼까 합니다. 너무 옷이 많으면 옷방 같잖아요. 그래서 옷을 좀 치우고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 제가 봤을 때 다음 주 월요일 되면은 저희가 아마 그 공식적인 이제 그 단계 하향 발표를 할 것 같은데 내려갈 것 같아요. 그래서 레벨 3로 다음 주면 내려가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고, 내려가면 바로 드론 살 겁니다. <laughs> 아, 드론을 진짜 1년째 사고 싶은데 사실 못하고 있어요. 아무튼 여러분들, 네, 오늘까지 이게 제 홈스튜디오랑 이제 방 공개해드렸고 <laughs> 또 다음에는 무슨 영상 촬영할지 모르겠지만, 네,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 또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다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뉴바.
Sorry, Snoopy. You can't go with us. Dogs aren't allowed on the school bus. Woof.